인터넷 주소, 즉 도메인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바로 희귀 도메인이나 짧고 기억하기 쉬운 유알엘을 미리 구매해서 나중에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되파는 방식인데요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예를 들어 에이비씨 닷컴이나 케이패션 닷 케이알처럼 짧고 기억하기 쉬운 도메인을 선점한 뒤 시간이 지나서 관심 있는 기업이나 개인에게 판매하는 거죠. 왜 쉬운 재테크일까요? 초기 비용이 비교적 낮습니다. 수만 원에서 수십만 원 정도면 시작할 수 있고 무엇보다 인터넷만 있으면 어디서든 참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너무 흔한 이름이나 평범한 도메인은 거의 가치가 없고 트렌드를 잘 예측해야 합니다. 어떤 단어가 미래에 인기 있을지, 어떤 도메인이 기업이나 개인에게 필요한지 분석하는 눈이 필요하죠. 정리하면 희귀 도메인 투자는 소액으로 시작 가능하고 인터넷만 있으면 접근할 수 있는 비전통 재테크입니다. 다만 가치 있는 도메인을 잘 선별하고 트렌드를 읽는 감각이 성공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재테크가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.